여기 stage 2, 3과 <clears throat> 다시 갑니다. 자, 인터뷰를 하고 있는 내용이죠. 가장 빠른 사람이지, 다리가 없으면서도. My family는 항상 taught, 가르쳤어요. 뭐라고 가르쳤냐면 there was nothing, 아무것도 없다. 있다 없다 문장이 완전하지 그냥. <clears throat> 아무것도 없다. 완전하니까 that. 자, 어떤 게 있냐면 I couldn't achieve. 내가 성취할 수 없는 거는 없다. If I tried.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hard죠. 열심히 한다면 내가 못할 게 없다 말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nothing을 수식하는 거지. 근데 achieve 다음에 여기에 목적어 없네. 그렇지. 목적어 없으니까 오케이. that은 관계대명사. 자, 처음부터 여기 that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절이죠. 자, 가족은 항상 나한테 뭐라고 가르쳤냐면 내가 열심히 한다면 못할 게 없다. 이렇게 가르친 거야. 자, 나는 항상 격려 받았겠죠. Encouraged. 자, 하도록. 자, encourage가 그렇지. O2 동사였어요. 그러니까 뒤에 to 나온다. To do everything. 모든 것을 하도록. 자, 어떤 걸 하느냐면 everyone else did. 자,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하는 모든 것을 하도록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하면 너도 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를 받았겠지. I've lived. 나는 살았습니다. 내 삶을 살았어요. 자, 믿으면서겠죠. 내가 하면서니까 believing. 뭐라고 믿냐면 I can overcome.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라고. 자, 목적어도 있고 완전하네. 오케이, that 접속사죠. 믿으면서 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형광펜. Plus. 게다가 말이죠. 나는 단지 keep ing지 계속 뭐를 하고 있다 말이에요. Trying 노력하고 있습니다. Do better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what 뭐가요? Keep 유지시키나요? 당신을 동기부여하는 게 아니라 지가 받은 거죠. Motivated 여기 PP. 자, keep 목적어 원래 형용사 자리죠. 그 형용사 대신에 지금 분사를 써준 거야. 됐죠? 자, 뭐가 당신으로 하여금 이렇게 계속 동기부여받게 만드는 건가요?
I don't have leg. 나는 다리가 없습니다. But 근데요, I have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Winning spirit을 가지고 있습니다. Winning spirit이 뭐야? 승리하겠다는 정신이죠. 승리 정신을 가지고 있어. I mean, 내 말은요. I try to win. 이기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I do something. 내가 뭔가를 할 때, 자, 나는 뭐뭐 할 때마다겠죠? 그렇지. Whenever부터. 자, 뭔가를 내가 하려고 할 때마다 나는 이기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승부욕이 있다는 거네. I think 내 생각에는 말이죠. Desire to keep 계속 my best. 나의 최고를 자 improve니까 계속 향상시키려는 그런 욕구가 얘가 주어죠. 만드는 욕구가 주어는 desire니까 has입니다. Keep ing죠. Improving. 그런 욕구가 자 have been 였습니다. Great source of energy for me. 나에게는 에너지의 큰 원천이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묶었죠? 그럼 아까 질문이 뭐였어요? 그 동기부여 되는 이유가 뭐야? 그렇지. 동기부여를 시켜주는 게 뭐야? 욕구지, 욕구. 나는 최고가 되고자 하는 그런 욕구죠. 욕구가 keep improving my best. 그죠? 그 욕구가 내 동기부여를 일으키는 것이. 동기부여 해주는 동기부여. How did you feel? 어떻게 느꼈습니까? When you took part in 참여하다죠. 2011년 국제 Associate Athlete Federation World Cup Championship이네요. 그럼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네. 대구에서 열렸네요. 여기에 당신이 참여했을 때, 참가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국제대회에 이제 참가한 거지. 그랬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그랬다. 그랬더니 아, really? 아, 나는 정말 자, 스릴을 받았겠죠? Thrilled. 기분이 찌릿찌릿했습니다. 왜냐면이겠죠. 이유를 써주는 거니까 because I've dreamed, I had dreamed, 꿈꿔왔었기 때문에 of 뭐뭐 하는 거를 ing죠. Competing in major championship이야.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꿈꿔왔었기 때문에 나는 약간 흥분됐다 이런 얘기죠. 좋았다.
Stepped out onto track이야. For the first time. In Daegu. 대구에서 처음으로 트랙 위에 내가 발을 내딛는 거겠죠. 여기 동사가 나오니까 주어 자리네. Stepping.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니까 동사는 was 동사야. 내가 발을 내딛는 것은 a very special moment. 아주 특별한 순간이었어요. 나는 기쁨을 준 거야, 받은 거야? 나는 기뻤습니다죠. 자, 기쁨을 받은 거죠. 뭐에서요? 이렇게 해서 뭐에서 기뻤냐면 I reached the semi-final 400m 레이스, 400m 레이스의 semi-final이 언제? 준결승이죠. 준결승까지 도달해서 나는 기뻤습니다. And 그리고요, relay team이 break, 자, 여기 목적어 break 목적보어 South African National Record네요. 남아프리카의 국제 기록이죠. 국가 기록을 깨도록 내가 도와서 기뻤다. 자, 병렬 구조잖아. Reached가 A, 그러니까 helped가 답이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기뻤다 이런 거야. 그죠? 기록도 깨서 나는 기뻤습니다. 자, but 그러나 there are still 여전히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자, 어떤 사람이냐면 think 생각하는 사람이야. 뭐라고 생각하냐면 you shouldn't be competing with other athletes. 다른 선수랑 당신 같은 사람은 competing 경쟁을 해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전히 그런 사람이 있대. They argue 그들은 주장하는데요. 뭐라고 주장하냐면 artificial leg 의족이잖아, 의족. 자, 그 의족이 give 준다고요. 당신에게 뭐를 줘요? DO지. Unfair advantage. 불공평한, 불공정한 어떤 이점을 준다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딴지 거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Some people이겠죠. 뭐가 주냐면 뭐 의족을 다는데 그게 더 이 사람한테 유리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What's your opinion? 당신 생각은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하느냐? I've seen 나는 봐왔습니다. Some ill-informed comments online. Ill-informed라는 거는 잘 알려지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잘못 알려진 거겠지. 이렇게 ill-informed comment 말이죠, 말. 내가 말들을 많이 코멘트, 논평 이런 걸 봤단 말이야, 온라인 상에서. 근데 잘못된 그런 논평 같은 거겠죠.
형광펜. 그러나 some of the world leading scientists in this field. 자, 이 분야에 뛰어난 leading, 뛰어난 과학자, 세계적인 과학자 몇몇은, 자, 주어가 누구예요? some으로 시작하는 거네. 그렇지. 얼른 some에 기억나요? 얼른 some에 모래분해 모래분해 올눈 some에. 자, 여기 some 있다, some. 자, 얘네들이 주어로 나오고 of 명사면 주어가 뭐가 된다고? 여기에다가 맞추라 그랬다, 동사를. Some of the world leading scientists. 그러면 주어가 얘란 얘기야. 알았니? 그러니까 답은 have 부분. 뛰어난 몇몇 과학자들이 자, 입증을 했습니다. 뭐라고 입증했을까? I have. 나는 no advantage. 어떤 이점은 없다. When 다른 선수들과 경쟁을 할 때, when 내가 하는 거니까 competing. 누구에 대항해서? Against죠. 다른 선수들에 대항해서 내가 이렇게 의족을 차고 할 때 어떤 이점은 없다라고 입증을 했습니다. 나는 단지 try to do my best, do my best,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Finally, 마지막으로요. Do you have any advice for our teen reader? 우리 10대 독자들을 위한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지. 자, 이제 사람의 조언이 뭐냐? So my advice is this. 다음과 같습니다. 항상 believe in yourself. 자신을 믿으세요. And 그리고 never 결코 let 냅두다 누군가가 tell 말하도록, 자, that you can't do something. 네가 뭔가를 할 수 없다고 말하도록 그렇게 냅두지 마세요. I always 나는 항상 say to myself 내 자신에게 말합니다. You are not 당신은 뒤에 보니까 by disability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장애 때문에 할 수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할 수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Disabled, 그죠?
그게 아니고요. 자, 여기 이제 but이 빠져 있는 거야. 이렇게. 당신은 할 수 없어집니다. 못하게 되는 겁니다. Disabled. By 뭐? 능력 때문이지. 그렇지. Ability. You have. 네가 가지고 있는 이지. 그러니까 네가 못하게 되는 거는 장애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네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때문에 못하게 되는 거야. It's great. 아, 그것은 멋진 일입니다. It 가주어죠. 진주어는 to 진주어입니다. To lead your life. 당신의 삶을 사는 것은 always 항상 믿으면서 believing in yourself. 자신을 믿으면서 사는 것은 멋진 일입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So much for this interview. 인터뷰에 대해서. My pleasure. 천만에요. 저도 기뻐요. 뭐 이런 거죠. 자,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습니다.